이렇게 파격적인 영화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좀 무서웠는데 눈에는 눈, 이에는 이, 추위에는 추위라고 한겨울 더욱 오싹하게 만들어줄 영화 타투가 지난 10일 관객들과 만났습니다. 삼둥이 아빠에서 사이코패스로 변신한 송일국 씨 연기가 일품인데요. 정말 따뜻하고 자상한 삼둥이 아빠가 맞는지 싶을 정도로 소름 돋는 연기를 선보입니다. 사건을 파헤치기 위해 타투이스트로 변신한 수나와 또 사이코패스 지순의 악연을 그린 영화 타투 만나보시죠. 과거 한 남성에게 끔찍한 성폭행을 당했던 수나. 그녀는 지금도 범인을 잡기 위해 매일 밤 클럽으로 향합니다. 범인의 배꼽 밑에 커다란 흉터가 있던 것을 기억하는 수나는 남자들을 만지며 범인을 찾는데요. 그러던 중 꿰매기 문신을 하고 싶다는 의문의 남자 지순을 만나고
참기 힘들면 말해요.
이 맛에 하는 건데.
지순의 복부에 난 흉터로 범인임을 알아챕니다. 문신이 완성되던 날 지순은 사이코패스의 본색을 드러내며 수나를 납치하고
집에 가고 싶어요.
네 궁금증 해소시켜주려고 하는 거니까 두려워할 거 없어.
그녀에게 자신의 독특한 살인 의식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.
벌써 깨어나면 어떡해.
과거의 끔찍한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은 수나와 그런 그녀를 도발하는 사이코패스 지순.
신기하지?
과연 이 둘의 악연은 어떻게 끝날까요? 그동안 강직하고 곧은 캐릭터를 보여줬던 송일국 씨는 최근에는 또 모 프로그램에서 삼둥이 아빠로 아주 자상한 아버지 면모를 보여줬죠. 그런 송일국 씨가 영화 타투에서 완벽한 사이코패스로 변신해 관객들에게 충격을 안겨줍니다. 문신이라는 소재로 사이코패스 범인을 찾아 나서는 이색적인 스토리에 또 배우들의 대변신까지 한겨울 더욱 오싹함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이만한 영화가 또 없겠죠? 영화 타투였습니다.